왜 욕을 해, 신한은행 사람이. 넌 입사가 언제야?
나는 뭐 이천십 년이지? 은행은 지방대들이 진짜 많아. 내 동기가 한 이백 명 되는데 서울대 한 명밖에 없었어. 연고대보다도 지방대들이 진짜 많았지.
그때 입사할 때 스펙이 어땠어?
나는 그때 학점이 삼 점 오였고, 나 그리고 뭐 영어 성적은 팔백삼십.
다른 스펙 같은 것도 있었을 거 아니야?
아, 나는 그때 피항차단했지. 잡지사 인턴 한 번 했었잖아. 내가 그때 창업 한 번 했잖아. 나는 그때 책을 하나 썼어.
그럼 네가 한 거 아니야? 야.
근데 솔직히 그게 증명되는 거 아니잖아. 너 걔한테 전화할 거야?
그래, 아니 그런 거 중요한 거야.
아니 원래 신한은행이 저 신춘문예라고 자소서 존 악명 높잖아.
아, 그지 그지.
근데 뭐 나도 사실 복붙이었어.
면접 때는 어땠어?
아니 면접이 되게 특이해. 진짜 똑같아. 아니, 아니 밥도 같이 먹고 면접을 같이 먹어. 내가 혹시 김치를 좀 덜 먹으면 이게 마이너스 되지 않을까. 일어날 때 내가 자켓을 딱 입었어. 그랬더니 더운데 그냥 벗으세요 이랬더니 아유 내가 그 말하니까 면접관이
야, 그럼 거기서 어떤 질문들이 나왔어?
개인적인 그, 그 물어봐. 너 입행에서 뭐 하고 싶냐? 이거는 공통 질문으로 다 물어봐. 근데 나는 은행 X게 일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. 근데 전략이었지. 나랑 같이 면접 그때 본 사람 나 혼자 없었어. 이 다음이 임원 면접이야. 임원 면접 분위기가 또 다르더라고. 그 신한은행이 신문에 나왔다. 뭔지 아는 사람이 있냐 물어보더라고. 음, 몰랐지. 근데 어 재밌으면 한번 우리 웃겨봐요 이러더라고. 아, 그럼 제가 퀴즈 하나 내겠다.